Baby 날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핑크 기와장. 정말 꿈 같던 집이야.
All day in the pink. Welcome Blackpink House.
Blackpink in your area.
블링크 기다려.
너무나 좋은 것. 와, 카메라다.
콜라야.
나 안 갈래.
아니야, 나 안 갈래.
잠깐만.
우와. 나 안에 몇, 몇 개 있을까?
어디까지 있는 걸까? 진짜.
후덜.
진짜 들어가요?
나야.
우와! 우와! 우와, 채영아! 네 방에 카메라 달려있어!
내 방 돌아왔어. 우와, 내 방을 노출했다.
설마. 아! 아! 와, 이거 미니, 미니 카메라도 있는데, 언니?
우와! 내 방 다 보여. 내 방 완전 다 보여.
오유, 오유. 숙소에서 낯선 기운이 든다. 이야! Yo, what's up, what's up? 어?
잘 안 보이는데? Oh my God. 아, 여기도 시작돼버렸다. 시작된 거.
Like you, I don't want you. Do you want me? Do you want me to? I really, really, really. 엘도라도. 너의 눈빛에 좋아해 얼마 가지 않아. 사실 몰라요.
안 돼, 안 돼! 아니요, 좋아하는데.
저희는 숙소에 있는 걸 싫어해요. 아, 거의 그냥 방에 있거든요. 저희가 숙소 같이 산 지 오 년이 넘어서 다 같이 막 게임하고 놀까 이런 것도 진짜 연습생 때 시간이 너무 많았을 때 일이고, 사실 지금은, 이고 사실 지금은, 사실 지금은, 사실 지금은 약간 개인의 시간이 많이 필요할 시간, 시기거든요. 그쵸. 그래, 그러다 보니까 요즘 더 이렇게 스케줄 없을 때는 좀 저희 이렇게 각자 좀 스트레스를 푸는데.
jennie가 들어온 지 몇 년 됐지?
저 이제 칠 년째, 팔 년, 칠 년째.
칠 년째. 연습 기간만 육 년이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누가 더 오래됐지? lisa.
네.
저 오 년.
오 년. 너는?
저도 오 년. 너 연습생 사 년.
아, 그렇구나. 너희 뭐 항상 열심히 하니까. 그리고 너희가 원하는 것도 사장님 다 들었고.
음.
그난 예전부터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는 BLACKPINK니까 굉장히 어, 공주집 같은 핑크빛 집에서 너희를 살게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었어.
우와, 대박!
<laughs> <laughs>
대박!
정말 꿈 같은 집이야.
있을 것 같아.
홍대다 홍대. 귀여워. 여러분, 두 시예요. 그만 자요. 짐 싸요.
저도 언니랑 잘래.
안 돼!
아, 또 게임하고 있어, 진짜로.
언니는 맨날 이렇게 게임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언니 옆에서 맨날 뭐라 해요. 그만하라고.
왜 그만하라 해? 내 게임 자유인데?
진짜 쓸데없는 거 하잖아요.
뭐라고?
<laughs>
내 경고할게. 다신 쓸데없다 하지 마. 알았어? 다신 쓸데없다. 다시 말해. 쓸데있다 말해.
쓸데없어!
어, 정아.
헤이, 어, 뭐.
정아.
헤이, 어, 뭐. 안녕하세요.
응, 안녕. 뭐하냐?
노래 연습하고 있었어요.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드릴게요.
음. 응.
At first sight and it's real, I wasn't.
네.
<laughs> Your seven 너무 무거워 얘.
우리 이제 가야 돼. 우리 이제 짐 싸서 가야 된대.
아니야.
하나야. 야야, 하나.
아, 너무 졸려. 음. 너가 대신해줘, lisa. 잤어요. 불모닝.
아, 잘 잤다.
음, 싸. 이제 이사하잖아. 블핑 하우스로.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나 그런 거 진짜 못 사는데, 짐. 오. 저는 추리닝만 가져갈래요. 추리닝, 추리닝. 추리닝 다 가져갈래. 추리닝만 입고 다닐 거야.
이제 추워.
이제는
추우면은 안 돼요.
무슨 노래?
추우면은 감기 걸려요.
걸려요.
감기 걸리면 아파요.
아파요.
추우면은 안 돼요.
안 돼요.
너 독감 주사 맞았어? 그래서?
아니요, 저 못 맞았어요, 아직.
맞아야 된다니까?
언니 맞았어요?
아니?
어떡해요, 우리?
난 독감 좋아해.
어. 이! 왕토끼가 있다!
그 블핑 집으로 이사하러 갈 때 꼭 이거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 먹을 거. 다 과자들이에요. 어, 이거, 이거 보여줘야 되겠다.
밥! 김밥!
너무 좋아. 스티치! 스티치 입안에.
Hey boy.
오프숄더. 이것도 오프숄더. 이것도 오프숄더. 이것도 오프숄더. 그리고 이것도 오프숄더. <laughs> 네. 네, 저 오프숄더 옷을 좋아해서요. 이거 제가 아끼는 마이클 잭슨 후드. 제 연습 생활을 함께한 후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옷은 다 검은색이에요. 저 때문에 BLACKPINK. 왜냐면 저는 원래 검은색밖에 안 입거든요.
내 심장의 색깔은 black. 시커멓게 타버려 just like that.
Blackpink in your area.
분홍색 이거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분홍색이 그것도 baby pink. Baby pink가 제일 예쁜 핑크예요. Hot pink 아니야. Baby pink. 이, 이 핑크 예쁘잖아요. 제가 얘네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두 개나 있어요. 타다! 이거 봐봐요. 실크예요. 귀엽지 않아요? 이거 저희 팬들한테 네, 네 명 다 똑같은 잠옷 받았거든요. 이거 진짜 중요해. 난 잠옷.
아유, 짐 싸는 거 그렇게 쉬운 거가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그럼 널 넣자. 좋아, 좋아, 좋아.
언니 빨리 찍어요. 빨리 찍어요.
야, 진짜 예쁜데?
야.
스노볼 립슨.
건들지 마! 이런 거지.
누구?
그르렁.
아!
새로운 집 가는 거 너무 기대되는데 이 짐 싸는 거 너무 힘들다.
근데 소름 돋는 거 말해줄까?
응? 왜요?
이제 시작이야.
깜짝이야.